반갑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큰 부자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좋아요를 눌러주시는 이런 넓은 마음은 본인에게 다시 좋은 기운으로 돌아가게 될 겁니다. 자, 인플레이션 정점 3대장이 확인이 되었습니다. 지금 뭐 이 정도까지 확인이 돼 버리니까 더 이상 의심할 여지가 없다. 모든 업종 다 총공격해서 강세를 보였습니다. 자, 셀트리온의 랠리는 지속이 될 수밖에 없겠죠. 셀트리온 랠리는 계속 될 겁니다. 자, 지금 우리 증시 아주 강력하게 달리지는 못했지만 이제부터는 이 확인이 거의 되고 글로벌 증시가 돌아서는 강한 흐름을 보이기 때문에 우리 증시도 이제 랠리가 이어질 가능성이 아주 높아졌다, 이렇게 보시면 되죠. 자, 셀트리온은 제가 계속 항공모함이다, 항공모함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쾌속선처럼 테마주처럼 아주 강력하게 쌩 달리는 그런 흐름은 나오지 않을 겁니다. 근데 최근에 아주 강력하게 올라섰죠. 자, 항공모함처럼 아주 묵직하게 계속해서 우상향으로 지금 잡아먹는 그런 흐름이 진행이 될 가능성이 아주 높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됩니다. 지금 인플레 정점 신호가 또 나왔죠. 지금 이런 부분이 나오는 거는 아주 당연한 이 수순이었죠. 기름값이 우리가 차를 타고 다니다 보면은 그런 신호들이 이미 다 나오고 있습니다. 기름값이 이제 1,700원 중반 이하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1,700원 중반 이하까지 내려가죠. 계속 눈만 뜨면은 그 다음날 가면은 또 하락 중이고 하락 중이고 이런 모습이 계속 나타나고 있죠. 지금 그런 상황에 지금 CPI, PPI가 이제 인플레 정점을 찍고 상승폭이 둔화되는 그런 모습이 보였는데 그래도 좀 불안불안한데 그런 분위기였지만 물가지수까지 수입물가까지 하락하는 모습이 나타나면서 인플레 정점 마저 이런 신호가 나왔다. 그리고 이제 3대 지수가 급등했죠. CPI가 먼저 폭죽을 터뜨렸고 PPI까지 나왔는데 이 전문가들이 이 연준이 그래도 금리 인상의 속도를 계속해서 빠르게 가져갈 가능성이 높다. 이런 이제 경계심을 집어넣으면서 주가가 상승하지 못하고 좀 눌러졌지만 그 다음에 이어서 수입 물가까지 하락하는 모습이 나오니까 지금 이 금리 인상의 이 속도는 이 조절이 된다라는 확신을 아주 강력하게 가져버린 그런 현상이 나타났습니다. 자, 지금 지수를 보시면 나스닥이 2%나 또 올랐죠. 2.8% 오르고 0.5% 내리고 다시 2%나 급등했습니다. 다우도 1.27% 상승했죠. 아주 강력한 흐름이 계속되고 있죠. 자, 이렇게 이제 진행이 될 거다라고 계속 제가 강조를 했는데 그대로 진행이 되고 있죠. 이런 신호들이 계속 나왔으니까 보면 아는 거죠. 그래서 이날 발표된 주요 물가 지표들이 인플레이션 정점 여부를 의심하던 시장에 확신을 줘버렸죠. 그래서 7월 수입 물가가 전달보다 1.4% 떨어졌다라고 발표를 했고, 올 들어서 첫 하락세 1% 하락을 전망한 월가 추정치보다 더 많이 하락했죠. 자, 미시간 대학이 공개한 1년 기대 인플레이션 또한 5%로 전달 5.2%보다 더 낮아졌습니다. 자, 10일 발표된 CPI, 11일 공개된 PPI 모두 전문가 예측치보다 크게 둔화된 상황에 수입 물가까지도 예측치보다도 더 떨어지면서 시장에서는 이제 인플레이션 정점론에 힘이 실리는 분위기죠. 휘발유, 천연가스 등 치수 기반하던 에너지 가격이 안정이 되면서 물가가 서서히 잡히고 있다. 이런 안도감이 돌고 있습니다. 약세장 경고 속에 4주 연속 상승 랠리가 펼쳐지고 있는데 주가는 의심의 벽을 타고 올라가는 거죠. 원래 코로나 때도 한번 잘 생각을 해보시면 안 좋다 안 좋다, 코로나 더 안 좋을 거야, 더 안 좋을 거야, 더 안 좋은 상황이다, 더 안 좋아, 올라갈 이유가 없다, 아주 무섭다 라고 했는데 주가는 아 그래 알았어 하고 올라가고, 더 무섭다고 아이고 무서워라 하고 올라가고, 진짜로 무섭다니까 아, 더 무섭네 하고 올라가고 계속 그리고 올라왔죠. 의심의 벽을 타고 쭉쭉 올라갔는데 지금 그런 상황이 펼쳐지고 있는 상황이다. 바닥 잡고 주가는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고 계속 제가 말씀드렸죠. 그래서 지금 바닥에서 헤매고 있는 종목들 저가 매수하기 딱 좋은 상황이다. 그 주가가 이제 좀 흔들리고 내려간다 라고 하면 강홀딩 하면 되는 상황이다. 이렇게도 계속 이제 다른 종목에서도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지금 상당히 좋죠. 그래서 대부분이 다 강세였고 특히나 이제 기술주들이 아주 큰 강세를 보여줬죠. 아주 큰 강세를 보여줬고, 공포지수는 이제 20m로 뚝 떨어졌습니다. 이제 공포감이 거의 없다. 그렇게 좀 보시겠죠. 한숨 돌린 연준 9월 빅 스텝 가나. 빅 스텝으로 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제 이 자이언트 스텝 0.75보다는 이제 이 정도로 이제 물가가 좀 잡히는 그런 분위기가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이제 0.5% 정도 올리는 이 빅 스텝을 진행할 가능성도 상당히 높아졌다라고 볼 수 있죠. 이제는 경기 침체에 대한 부분을 또 신경을 좀 써도 되겠구나, 이런 운신의 폭이 좀 넓어졌죠. 인플레이션, 아 몰라, 경기 침체 난 모르겠고 무조건 나는 인플레이션이야.
내 눈에는 인플레이션밖에 안 보여. 이게 이제 자이언트 스텝 말고는 답도 없다. 이런 상황인데 코너에 몰린 상황이었는데 지금은 이제 3대장이죠. PPI, CPI, 수입물가 지수까지 하락하는 예상치보다도 큰 폭으로 하락하는 모습 보여줬기 때문에 이 정도면은 뭐 0.5% 빅 스텝을 밟아도 되겠는데 이런 이제 선택지가 하나 더 생겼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이런 분위기가 시장을 아주 환호하게 만들었죠. 인플레 정점 단정 아직 이르다. 이런 신중론이 당연히 나와야 됩니다. 모두 다 정점이 찍었다. 이렇게 되면 이상한 방향으로 흘러가게 될 겁니다. 항상 이렇게 정점을 단정하기 힘들걸 이런 신중론이 반드시 따라 붙어야지 그게 좋습니다. 그래서 의심의 벽을 타고 계속 진짠가 아닌가 진짠가 아닌가 하면서 이렇게 올라가죠. 그렇게 하면서 올라가는 흐름이 나오게 됐습니다. 그러나 지금 메이저들은 주식을 계속해서 알게 모르게 조용히 많이 담고 있을 겁니다. 이미 많이 담았을 거다라고 생각해요. 뭐 제가 이렇게 인식을 뭐 할 정도면 이 투자에 아주 달인들, 이런 전문가들 이미 이제 다 담아놨겠죠. 돈 많은 이런 보이지 않는 큰 손들은 이미 담고 있을 겁니다. 이미 담아놨을 가능성이 높고 앞으로 계속 담겠죠. 그리고 신중론이 계속 나와줘야지 더 싸게 담을 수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FED 내에서도 물가의 싸움은 끝나지 않았으며 금리를 계속 올려야 한다. 주장이 나오는데 당연히 이렇게 또 해야지 됩니다. 얘들은 아 이제 끝났구나, 오케이 알았어, 이렇게 해버리면 물가가 또 들썩거리겠죠. 그러니까 우리는 아직도 조심스러워라는 부분을 계속 강조를 또 해줘야 되겠죠. 그러나 이미 정점을 뭐 거의 찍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FED 쪽에서는 그러나 물가를 또 자극할 만한 그런 발언은 하면 안 되겠죠. 환경이 그렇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전반적으로 보시면 다 강세입니다. 다 강세인데 지금 이렇게 이제 인플레이션 부분이 완화되는, 금리 인상에 대한 부분이 좀 완화되는 이런 소식이 나오면 IT 기술주들이 가장 많이 짓눌렸기 때문에 얘들이 좀 더 크게 튀어오를 가능성이 매우 높죠. 그래서 많이 튀어올랐고, 그리고 건강관리 관련주들이 그 전날 좀 약세 보였죠. 잔탁에 대한 이런 소송에 대한 우려 이런 부분 때문에 동반 약세를 보이는데, 오늘은 그래도 어제는 괜찮습니다. 이 건강관리 관련주들은 1.8% 정도 올라섰고, 여기도 1.7%. 그리고 건강관리들이 좀 보이죠. 아메리칸 소스버그는 뭐 해서 1.8% 상승, 짐머, 바이오멧 1.9% 상승. 대부분이 다 상승입니다. 유나이티드 헬스그룹도 2% 상승.
상승폭이 그렇게 크진 않죠. 스트라이커 2.3%, 머크가 2.3% 상승을 했고, 화이자도 3% 이상 상승을 했죠. 화이자도 3% 이상 상승을 하는 모습 보여서 3.7% 상승했죠. 자, 어제 많이 하락한 부분 바로 회복을 하는 모습 보였다. 그러니까 이런 모습을 보면은 셀트리온 다시 이제 강세를 보이겠죠. 보일 가능성이 아주 높아졌고, 그리고 IT 관련주들 그리고 경기 민감주들이 아주 강했습니다. 지금 보시면 IT 관련주들 7%씩 올랐고, 반도체 관련주 엔비디아, 마이크론 4%대 상승을 보였죠. 그리고 건강관리 카디널 헬스가 5%대 상승, 그리고 경기 소비재들 테슬라가 4.6% 올랐었고, 이렇게 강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전체적으로 대부분 다 강한 모습을 보여줬다, 이렇게 보시면 되죠. 그래서 지금 이 차주 화요일 날 이제 우리 증시가 시작이 되면은 이 삼성전자가 상당히 많이 못 올랐죠. 그래서 이 삼성전자가 아주 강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리고 DB하이텍 아주 강력한 실적을 보여줬고, 근데 주가가 정말로 많이 내려왔죠. 얘가 또 아주 지속적인 강세를 이제 펼칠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이거 이제 분할 매수하기 좋다. 그리고 이제 우리 또 이 구독자분들에게 요날 제가 또 소개를 해드렸고, 그리고 이제 몇 번 제가 모든 우리 시청자분들에게 소개를 좀 해드렸습니다. 이것도 지금 사기 좋다고. 그리고 하이닉스도 이제 좋겠죠. 하이닉스도 이제 좋은 흐름을 가져가게 될 겁니다. 자, 이런 분위기고, 그리고 이제 셀트리온 같은 경우에는 2%나 조정했죠. 2%나 지금 조정을 한 상태이기 때문에 시장의 분위기가 아주 이제 금리 인상에 대한 부분이 0.75가 아니고 0.5가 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되고 있기 때문에 얘는 랠리를 계속 펼쳐나갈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이제 아주 강력하게 지금 여기서 올라섰죠. 이미 여기서 크게 랠리를 이미 펼쳤고 실질에 대한 기대감이 높습니다. 그런 상황인데 시장이 전체적으로 좋았기 때문에 셀트리온도 지금 11선 <clears throat> 몸통을 좀 거치는 이런 모습, 모양을 만들었는데, 아마도 여기에서 이제 다시 올라서려는 그런 움직임이 또 나타나겠죠. 지속적으로 이제 강한 모습을 보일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진 시장의 분위기다. 그렇게 되면은 이 파동을 좀 태우면서 가겠지만 지속적으로 계속해서 올라서는 흐름이 전개가 될 것이다. 큰 그림으로 봤을 때 이렇게 올라가는 데 있어서 지금 발목을 잡을 만한 악재는 도저히 찾아볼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자, 지금 이 차트 모양으로만 보면은 그렇게 썩 좋은 모습은 아니죠. 썩 좋은 모습은 아니지만 지금 시장이 이제 아주 강력하게 돌아서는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셀트리온 강한 이 흐름을 보여줄 가능성이 아주 높아진 환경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